자, 우리 앞뒤 좌우 잃어버린 천국 언어를 회복합시다. 아담을 아시지요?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 아담이라고 하는 말이 아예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창세기 2장 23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셔서 데리고 오니까 뭐라고 고백을 했나요? 시작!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그래서 아담이 하와를 보고 제일 처음에 한 말이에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 말은 자기 아내를 존중하고 또 칭찬하고 또 격려하는 아주 따뜻한 말입니다. 누가 그러대? 오메, 좋은 거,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2장에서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3장으로 넘어가 가지고는요 달라져요. 3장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달라졌나? 시작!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니, 요 3장에 넘어가 가지고 하는 말은 변명, 그렇죠? 책임 전가, 비방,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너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느냐? 그러면 예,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핑계대는 거죠. 남 탓하는 거죠.
우리는 저 사람은 남 탓만이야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 말 자체가 자기가 남 탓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아담이 최초의 인간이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책임을 전가하고 남 탓을 하는데 어떻게 남 탓하냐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만들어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거 왜 따먹었냐고요? 저 여자가 따먹으라 그래서 따먹었어요. 그 말 속에 뭐냐면 하나님도 책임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안 만들었으면은 저 여자가 나보고 따먹으라고 안 했을 거고, 저 여자가 나보고 따먹으라고 안 했으면은 내가 안 따먹었을 텐데, 따먹은 이유가 하나님이 저 여자 만들어갖고 따먹은 거고, 저 여자가 나보고 따먹으라고 그래서 따먹은 거라고 책임을 회피하는. 그러니 창세기 2장에서 했던 말하고 창세기 3장에서 했던 말은 전혀 다르죠. 아마 창세기 2장에서는 하와가 아담 보고 여보 나 사랑해? 그러면 두말할 게 없지. 네가 없는 에덴은 에덴이 아니야. 너는 나고 나는 너고 너와 나는 하나야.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을 거예요. 몇 장에서? 2장에서. 내가 혼자 생각해보는 거예요. 3장에 넘어가가지고 이제 하와가 아담 보고 당신 나 사랑해? 이렇게 물으면 야, 이 세상에 여자가 뭐 너밖에 더 있냐? 그랬을 거예요. 이게 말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면 왜 바뀌었는가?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2장은 따라합시다. 범죄하기 이전. 아셨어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세요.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3장 12절에 있는 말씀은 3장 12절 앞에 있는 걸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옛뱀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이후예요. 그러니까 범죄한 이후, 죄가 들어온 이후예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이 말이라는 것도요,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에 말하고 죄가 내 속에 들어왔을 때 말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3번을 7페이지에 읽어보겠어요. 다 함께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7페이지 맨 위에 3번 시작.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간의 언어가 달라졌는데 그것은 아담과 하와, 즉 인간과 인간 사이의 언어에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닙니다. 아담의 불순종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래의 말씀을 통해 아담의 불순종이 하나님과의 관계, 특별히 언어에 대해 어떤 결과를 초래했습니까?
죄가 들어오니까 말이 달라져 갖고 인간과 인간 관계가 이제 깨지게 된 건데, 그걸로만 끝난 게 아니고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도 깨졌어요. 죄가 들어오게 되니까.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됐느냐? 로마서 1장 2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안 해요. 이 말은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 거예요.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겠죠. 그리고 이 생각이 허망해졌어요. 그래서 마음이 어두워졌어요. 마음이 미련해졌어요. 여러분, 죄에 빠지게 되면요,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죄는 <coughs> 나의 삶 속에서 인간관계에서 좋은 거, 하나님 관계에서 좋은 거를 다 뺏어갔어요. 그런데 4번을 제가 혼자 읽을게요. 아담의 불순종은 인간의 언어에 부정적인 결과와 영향을 가져왔습니다. 맞죠? 죄 때문에 말이 이렇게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반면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피 흘리신 거 아닙니까? 인간의 언어에 긍정적인 결과와 영향을 미쳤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영향을 미친 모든 곳에 예수님의 피가 또 모든 영향을 미치게 된 거지요. 그래서 이 죄 때문에 말이 잘못됐고 인간관계가 잘못됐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됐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돌아가시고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으면은 죄를 용서함 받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죄가 영향을 끼쳤던 모든 곳에 예수님의 보혈도 우리의 말과 인간관계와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도 영향을 끼치는데, 죄가 잘못된 영향을 끼쳤다면 예수의 보혈은 좋은 영향을 끼쳐서, 다시 말씀드리면 창세기 3장의 언어를 하던 자가 다시 창세기 2장의 언어를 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골로새서 3장 16절로 17절을 보면은, 제가 혼자 읽을게요. 보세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이거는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거죠. 그러면 창세기 3장에 있다가 다시 2장으로 회복됐다는 얘기죠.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clears throat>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그러니까 가르친다는 말이나 권면한다는 말이나 공통점이 다 말이라는 말. 근데 뭐로 권면한다고요? 지혜로. 지혜의 반대가 뭐예요? 아까 죄 졌을 때 마음이 미련하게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죄 짓는 사람 보면요, 미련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죽을 길로 계속 가면서 하나님이 말씀해도 듣지를 않는 거예요. 마음이 어두워져서 그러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지혜는 마음이 깨끗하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지혜로 권면을 하고 지혜로 가르치고, 그러니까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달라져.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달라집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그래서 이 입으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하고? 찬양하고. 찬양 뭘로 하는 거예요? 입으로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가만히 되돌아보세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 입으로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했나. 근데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요, 틀림없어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그래가지고 이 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이 저절로 이렇게 나고 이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17절에 보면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여기 또 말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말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어떻게 한다고요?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쭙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사함을 받으셨습니까? 네? 아멘 해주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언어가 바뀌어야 되죠. 우리는 아담과 달리, 아담은 2장에서는 죄가 없었잖아요. 3장에 와서 죄를 졌잖아요. 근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를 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을 믿어서 나의 죄를 용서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의 언어도 달라져야 되잖아. 어디로 달라져야 돼요? <coughs> 2장으로 달라져야 되잖아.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으면 두 가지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는 내가 죄사함을 받지 못한 거예요. 여전히 창세기 3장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죄 가운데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이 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내 마음의 주인이 내 자신인 거예요. 그러면 참소하고 책임 전가하고 비난하고 이런 말을 하게 된다고. 그래서 아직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안 바뀌었지. 생각이 안 바뀌었지. 그러니까 나오는 말도 안 바뀌었지. 그래서 그냥 여전히 창세기 3장에 있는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죄사함을 받았어. 2장으로 올라갔어. 그래도 아직 이게 안 바뀌었다면 어떨 때는 이제 제대로 된 감사하는 말, 찬송하는 말, 격려하는 말, 권면하는 말, 칭찬하는 말 이걸 하다가 또 불쑥불쑥 상처 주는 말, 또 안 좋은 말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전에 죄인이었을 때에 죄인 노릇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게 아직 그 입에 이렇게 습관이 돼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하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권사님, 일본말 할 줄 아세요? 일본말. 어떤 건 하지요? 한 뭐예요? 뭐 있어요? 일본말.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또. 어? 곤방와? 쏘데스카? <laughs> 그거 어떻게 한대요? 그 전에 해서. 아, 됐어요? 됐어요. 어? 배웠다고? 보세요. 우리는요, 해방된 지가 몇 년 지난 거예요? 70년도 넘었네? 네? 그죠? 72년 됐대. 해방된 지가. 근데 아직도 이런 말을 하고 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원래 우리는 일본 말을 안 했었죠. 조선 말을 했었겠지요. 그런데 일제 36년 요때에 일본 말을 배운 거란 말이에요. 우리 어머니도 계란 셀 때 보면 니시 놓고 핫지도 이러더라고. 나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냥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런가 봐. 계란 셀 때 니시 놓고 핫지도. 그게 어렸을 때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해방이 된 지 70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어떨 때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 입에서 일본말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은 지 70년이 넘은 건 아니고 그저 몇십 년 됐는데 아직도 그때 그 버릇이 남아가지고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은 일본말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니까 이런 얘기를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요, 정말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우리의 언어가 바뀌는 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이게 안 바뀌었다는 얘기는 첫째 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음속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요, 불순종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예화 하나만 들고 마칠게요. 제가 미국 갔었잖아요. 저는요, 외국을, 미국을 제일 처음 갔었어요. 근데 이 촌놈이 비행기를 처음 탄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비행기를 처음 탄 거예요. 미국을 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막 신기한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때 제가 진짜 이 미국 참 신기하다 이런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가 미국에 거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보셨죠? 거지 있어요. 백악관 앞에요, 거지 있어요. 그게 참 희한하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저 애틀란타라고 하는 곳에 에모리 대학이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제 거기 가서 공부를 좀 하느라고 이제 갔었는 건데, 하루는 그 에모리 대학의 총장이 우리 한국에서 공부하러 온 사람들을 만찬에 초대하는. 그래갖고, 야, 아주 기대가 한껏 부풀어가지고 딱 갔더니, 어휴, 과자 부스러기 몇 개 하고요, 커피 한 잔이 다야. 난 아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3살짜리, 4살짜리, 뭐 7살짜리 이런 애들이 영어를 무지 잘하는 거야. 어우, 쬐끄만 애들이 영어를 잘해. 이야, 희한하다. 그래갖고 이제 돌아와서 연구를 해봤지. 어째서 그 조그만 녀석들이 영어를 잘하냐 그랬더니 답이 나왔어. 뭐요? 저들 나라 말이니까 잘하는 거야. 저들 나라 말이니까 잘하는 거야. 우리는요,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디 나라 말을 해야 돼요? 천국 말을 해야 돼요.
근데 천국에 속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면서 이 말을 죄가 들어왔을 때에 그 말을 하면 참소하고 변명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험담하고 책임 전가하고 남 탓으로 돌리고 쌀쌀 맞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해대고 이러면 이게 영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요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을 한번 뒤돌아봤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 할렐루야, 성령이 충만히 거하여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면 하늘나라 백성으로 살면요, 미국의 어린애도 영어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소위 천국 언어. 그래서 제가 잃어버린 천국 언어를 회복하자. 오늘 하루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성령께서 마음을 주장하셔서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3장이 아니라 2장으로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